LG전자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 20L DQ205PEGA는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고급스러운 외관은 어떤 공간에서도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20L 대용량으로 빠르고 효과적인 제습이 가능합니다. 소음이 적어 아기와 함께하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통은 투명하게 설계되어 잔량 확인이 용이하고 자동 꺼짐 기능으로 관리가 간편합니다. 구매자들은 제습기도 이렇게 예쁠 수 있나요? 라며 감탄하며 장마철 필수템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쾌적한 실내 환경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